자, 그러면은 이번에 승천했을 확정된 파멸 보라준으로 깨보죠. 나 원래 보라준은 잘 안하는데 진짜 이거는 CC기가 필요해. 노바의 저격이나 아니면은 CC기가 둘 중 하나 있어야 돼. 혼종이 체력이 미친듯이 널뛰어가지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후후후후후. 암탄 많이 쓰지 말아야겠다. 그냥 암탄 쓸 라드네창 그냥 들고 있다 블랙홀 써야겠다. 큰 공세나 그거 잡을 때, 혼종 잡을 때 시간 단위가 개꿀이라서 보라준은 있어야 돼, 팀에 한 명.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하긴 커서름을 깰 때도 살짝 날치기로 깬 것 같긴 했지. 그땐 스카이테란이가 나와가지고 개 털렸는데. 첫 공세 나올 때 케리건 나오잖아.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한쪽만으로는 안 됩니다. 다른 한쪽도 어서 보내십시오.
멀티 미리 먹어놓고. 아드네 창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도 괜찮지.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이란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죽었나 보네, 가다가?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관문, 관군, 항원이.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뭐지? 여왕이 아몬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뭐야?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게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안그 나한테까지 버틸 수 있을라나? 괜히 자원 버리면 큰일 나는데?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그곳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일단 멀티 확보해놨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후, 좀 밀자.
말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혼종 뜰 때까지는 쿨 돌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현호 쿨.
연구를 마쳤습니다.
적병력이 사이오닉 힘으로 자신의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맞아. 스카이네?
아씨, 커다 까야 되네 이러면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려놔! 씨야! 자, 다크 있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잠깐만, 204 다크가 뭐, 다크 뭐예요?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 뭔데? 다크가 뭔데 이 타이밍에 나오는데?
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보내 절 지원해 주십시오. 구덩이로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연구 완료.
아씨, 커세어 뽑으려면 한참 멀었는데.
동맹 있습니다.
해약선 나와서 털리겠다 이거는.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냥 블랙홀 냅두자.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베스핀 가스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첫 번째 승천자인 내가!
괜찮아. 죽을 수도 있지.